자, 올라가. 와! 올라가. 어! 아! 다시. 아! 안 먹은 거 같은데? 다 먹었어? 야! 자. 야! 예! 아!
뜨거워. 꼭 불어서 먹어, 주아.
우준아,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어, 몰라.
바나클 대장 어디 있어?
꿀, 꿀. 음, 결국 밟으면 그냥 탁, 밖에 탁 붙어서 안 움직이는 거야.
어.
위, 불러, 위, 위, 아니, 위, 그리고 밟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하.
윙, 못 움직이지. 뛰어, 뛰어. 섹시.
대시? 그럼 대시가 어떤 동물인지도 알고 있어요?
강아지.
빙글 빙글 빙글. 오, 친구들 멋진데 이것도 할 수 있을까? 돌리고 돌리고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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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신나게 춤추는 거야. 돌리고 돌리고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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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정말 잘하는데 다 같이 더 힘차게 돌리고 돌리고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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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돌리고 돌리고.
다들 엄청 잘하네. 하지만 이건 못할걸. 랄랄라 랄랄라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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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할 수 있다고? 그럼 어디 한번 해봐. 랄랄라 랄랄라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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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완벽해. 다 같이 한 번 더. 랄랄라 랄랄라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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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모두 다 흉내내기 선수야.
사진을 찍어주시길 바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진을 마구마구 찍어주세요. 우리는 바다 탐험대 옥토넛. 우리는 바다 탐험대 옥토넛. 옥토레일을 타고 바람을 가르.
대장님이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 하이파이브.
재미있었어?
오. 와.
진짜 크다.
<laughs>
조심히 가!
도준이 번개맨 뮤지컬이 좋았어? 옥토넛 뮤지컬이 좋았어?
그거.
어허. 얘는 얘는 주원아 얘는 무서워?
아빠한테 엄, 엄청 큰 대왕.
잘했어. 찍어줘. 응, 해서 다시 해줘. 응.
다른 것 좀 다시 해줘요.
아니요, 다 담았어요, 엄마 거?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자.
키가 가벼운데 너무 쉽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좋았어.
브레이크가 있다면 편했을 텐데. 괜찮아? 엄마가 모자 잡아줄까?
완전 멈춰. 이제 멈춰요.
어디 한번. 오! <laughs>
저희 물에 빠지면 안 돼요. 땅이 안 보이는 물이에요. 네.
근데 이거는 천이라 얕을걸?
안 보여요. 그래서 이 물에 빠지면
내려가네. 도진이 타는 거 기록하고 있어.